아, 문공이야, 씨로마. 아, 아, 씨. 문공이야, 일 인공이야. 아유, 지랄. 나잖아. 야, 욕, 왜 이렇게 욕 많이 하는 걸로 넣었냐고! 오! 아니, 애들 다 멋있는 거 해주고 왜 나만 개 구리.
자, 탑의 김성태, 다뿌, 김학수, 도읍지, 원대, 이만희, 뺑보.
야, 뭐냐고!
어제와 약간 점수가 달라진 점이 있습니다, 여러분. 자, 박나닝 씨 엄청난 혜택은 아니야.
네.
자, 코치 선택할 어때요?
그냥 편하게
마음에 든 사람이 있나요? 마음에 준비됐나요?
저 됐습니다.
어, 골랐어요 이미?
골랐어요.
하나, 둘, 셋 하면 말해주세요. 하나, 둘, 셋.
나는 상윤! 나는 상윤!
야!
우리 팀 우승이다! 우리 팀 우승이다! 우리 팀 우승이다! 박나은 역시 김성태 가겠습니다.
와!
고혜지 뽑아야죠. 이거 사실.
와!
전 구름이로 가겠습니다.
아, 구름이.
저 땡지요, 땡지.
야, 어떻게? 자, 나는 상윤 땡지? 뭐라고?
성태 또 씨발 또 땡지네 이러겠네.
줌바트 삼십삼, 스맵 삼십이, 나는 상윤 삼십삼, 김민규
정말 경찰이다. 어, 쫙. 유튜브 구독해주세요. 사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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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요.
가보자.
저희가 정보 갈 거예요, 정보.
어, 빼빼빼빼빼빼빼.
아, 높여놨다.
봐줄게, 봐줄게.
빼, 어.
아, 풀 뻔.
야, 나 못 가, 나 못 가, 나 못 가, 나 못 가, 나 못 가.
봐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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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물어, 물어.
음, 나 근데
야, 이거 bottom이 너무 빨라, bottom이 빨라. 적 bottom.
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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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어.
아, 이게 일 인공 들어가네.
베인 본다, 나 베인 본다.
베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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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인.
베인 본다, 베인 본다, 베인 본다.
베인 다음에 갈리오. 그다음 바로요, 그다음 바로요.
아!
어, 이거 공 이상하게 잘했다.
잘했어, 잘했어,
어, 우리 다 살았다 이거.
완전 잘했다.
응.
볼 거야?
이거 들어갈 거지? 간다.
간다.
이거 다, 다 커졌다, 다 커졌대.
나 들어갔나?
어, 어. 갈게.
아, 나 끌려갔어요.
아, 뭐고?
나 봐줘.
아, 좆됐다, 씨발. 잘못 쐈다.
해봐, 해봐.
천천히 가, 천천히 가. 봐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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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줘.
왜?
마오카이 궁! 이거 오리아나 천천히 뒤, 뒤. 아, 안 되나? 아, 너무 이상하게 싸웠다. 아, 씨발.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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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아, 못 빼. 이거 오리아나 못 빼요.
아,
아이고. 이거 치는 거 보고 얘네 충분히 맞으면 들어가도 될 것 같은데?
어, 나 텔 있어.
오케이, 그럼 나 밀고 나 밀고 갈게.
충분히 맞을 때 들어갈게. 충분히 때.
아니야, 와야 돼, 와야 돼.
아, 와야 돼. 어.
간다.
빼놨어, 빼놨어.
간다. 간다, 간다, 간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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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나이스.
이거 와줘.
얘 뒤에 갈렸죠?
갈려 가자, 갈려, 갈려.
어, 가려고.
갈려 와줘.
아, 아.
나이스. 버려, 버려, 버려.
거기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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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까지.
이거 mid, mid 밀어, mid 밀어.
언니 옆 베인
땡지 일로 와.
아, 확인, 확인, 확인.
볼까?
미드에 전령 풀어도 돼.
응, 땡지 빠져.
미드에 전령 풀어도 돼.
아, 지금 풀게.
응, 미드 풀자.
어.
풀어, 풀어.
어, 어, 좋았다, 좋았다.
땡지야 좋다. 땡지야.
아, sorry, sorry, sorry.
Bottom 집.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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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대포 먹었다.
괜찮아, 괜찮아.
뭐, 잡나? 나이스!
Nice
Nice bottom.
나이스!
bottom.
나이스!
언니 이거 포탑 깨면 될 것 같아.
아, 베인 너무 아깝다, 혜지야.
이거 뭐 얘들아, 집 갔다,
그니까, 까비.
아, 나 플래시.
우리 더블 킬 가능이었는데.
집 갔다 와. 이거 우리 욕 먹을 거야, 집 갔다 와.
아, 이거 밀고.
응, nice bottom 잘 깨고.
점프해도 돼.
간다. 점프 없다, 아직. 간다.
갈리오 간다? 위에?
이거 봐줘.
갈리오 궁!
갈려왔다. 이거 밀어, 밀어, 얘들아, 밀어. 무시해, 무시해, 밀어.
아, 빼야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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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야돼.
밀어, 밀어, 밀어.
아, 나 이거 못 뺀다.
어디가 밀어, 일로 와서.
아니,
나 버렸어. 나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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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아, 버려, 버려, 버려.
어. 미드 밀어. 잘했어, 잘했어, 땡지야, 잘했어.
어, 텔
어, 이거 텔
아,
빠졌다.
미드 밀었어.
빠졌나? 모, 모데 노텔일걸?
헐, 개이득이셈.
미드 밀었잖아, 미드 밀었잖아.
어, 이거 이쪽으로.
아, 이쪽 얘네 다 있어요. 조심.
어, 알아요, 알아요.
나 텔 있어. 야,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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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이거 내 앞에 나, 나, 나 봐줘.
응, 봐줘.
이거 봐줘. 텔 탔다, 봤어.
나이스, 씨발, 뭔 궁이야, 이거!
계속 가, 계속 가. 자크 뭐야, 자크 뭐야.
야!
끝까지 가, 끝까지 가.
끝낼 생각해봐.
씨발 새끼.
아, 이거, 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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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돼, 이거 돼.
와봐, 와봐. 아, 풀 뺐다, 풀 뺐다, 풀 뺐다, 풀 뺐다.
아, 왜, 바론 가자, 바론 가자. 바론 가자, 바론 가자, 얘들아. 이거 밀고.
아, 바로, 바로 가, 바로 가.
아.
나는 벌, 그냥 바로 뛸게.
가자. 가자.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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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녹턴 궁이 없어서 뭐다 올, 올 방법이 없어. 튀어, 튀어, 튀어.
안 돼, 안 돼.
집, 집, 집. 용
집 갔다 용, 집 갔다
찝찝찝.
먹을 생각, 용 먹을 생각.
용. 집 갔다 용.
용용용.
이거 미드 먼저 밀고 천천히 들어가자.
이제 먼저 밀고.
음.
왜냐면 우리, 우리 굳이
여기 가자.
가자.
사용 먹을 필요가 없거든? 천천히.
인정.
어, 미드 먼저 밀.
아니, 지금 싸우자, 싸우자. 우리, 우리, 우리 성장 잘했어.
어, 싸워도 돼.
어, 성장 잘했어.
어. 이거 뚫면서 가.
이거 와봐,
미드
얘 낚시 조심,
와봐, 와봐.
밀면서 가.
낚시 조심, 낚시 조심, 낚시 조심.
땡전아 와봐.
어.
보면 뿌리면서 다 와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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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어봐. 여기 있다. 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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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어.
와우.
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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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어.
이거.
이거 뭐야? 녹턴 혼자 있는데?
어.
녹턴 간다.
봐줄게, 봐줄게.
나, 나 끌려간다. 나 끌려가서 나도 봐줄 수 있니?
나 베인 보는 중.
너 어딨어? 아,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나 모대한.
봐줄게, 봐줄게, 봐줄게.
베인 보는 중.
나 끝내봐.
됐다, 끝났어.
미드로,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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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보여, mid 보여, mid 보여, mid 보여, 끝내.
끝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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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내.
깔끔, 깔끔! Nice!
나이스!
Nice! Nice! 크라우드 여동! 쳤다.
야, 우리 팀 지린다! 뭐냐?
띵띵다!
뭐야, 우리 팀 진짜!
우와!
어, 왜 이렇게 잘해? 왜 이렇게 잘해?
나수.
완전 재밌었어, 방금 판.
어?
짜스!
나 위치 보여.
쟤 저 봐라.
나이스.
이거 볼 거야.
어,
음, 해, 해, 해도 돼, 해도 돼, 해도 돼.
타, 타 때려, 타 때려.
해도 돼, 해도 돼, 해도 돼.
미드 미드 상태 어때 미드?
음 괜찮아.
아, 씨발.
먹어 먹어 나 백 빨라.
맞아 올라가는 중.
먹어.
내가 먼저다 내가 먼저다.
어. 이거 가렌도 오거든. 한타 할 준비해.
응 응.
아, 내가 뒤를.
나 점프 뺐다. 다 가렌 왔고.
어, 어, 나, 아, 아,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전령칠. 아이고 이거 나 나 top 가고 있긴 한데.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봐봐, 봐봐.
쭉 빼.
아. 공공공공공. 아, 안
공이 안 돼.
Nice, nice, nice.
아니, 여기 레온나 있어.
대한 먹으면 좀 될 듯?
아 하긴 하긴. 자크 조심.
빼 빼 빼 빼.
안 보인다.
궁 써, 궁 써.
가렌 안 보인다. 가렌.
아, 궁이 없어.
해, 이거
조심해. 이거 다이브 조심해. 다이브 조심해. 좀 뒤로 빼봐.
쭉 빼봐.
판테온 갈 거야.
뺄게.
판테온 갈 거야. 응.
미드 조심.
아, 얘, 왜 자꾸.
뒤에 봐주고 있긴 해. 나 있긴 해. 나 있긴 해. 와봐. 해볼래?
Top.
오빠 가렌 보던가 가렌 보던가.
야 이거 근데 판테온 합류 생각하고 싸워라.
와봐.
세라핀 미드야?
와봐.
어, 나 mid.
Bottom 미하고 bottom.
그거 맞아.
Bottom이야.
안돼 안돼. 아 빼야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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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맞아 이거? 해보자 해보자.
왜 없어?
나 궁 있어.
된다 된다 된다.
나이스.
아, 가는 중.
땡지야.
없어져, 이십 분에.
땡지야 니 먹어.
땡지야.
미드 모여가지고 밀만한데 이거? 얼마 안 남았어.
어, 밀어봐, 밀어봐.
애들 다 이거
쟤네 집탐이야. 쟤네 집탐이야.
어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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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아 나이스다 이거.
자 이제 그거 먹자. 용 용북 시야 먹고 한타 준비하자.
용 들어와.
안 개꿀띠? 안 개꿀띠?
이거 우리 뭐 이거 멈추지 말고.
안 개꿀띠?
이렇게 싸움
오빠 날라오는 거 조심, 자꾸 조심, 아무만 조심.
박대.
도와줘 도와줘 도와주세요! 야 세라피나!
뒤에 지켜줘. 아니 씨발. 아니 아무도 안 와줘 씨발 진짜.
아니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아니
빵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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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태.
빵태원 먼저 빵태원 먼저.
아니 아무도.
W Q E 궁. 그렇지.
천천히. 자크 자크.
뭐야 가렌
와 씨발 원딜 아무도 안 지켜주네.
욕 먹어 욕 먹어 욕 먹어.
욕 먹어도 될 것 같아 이거.
비에코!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이겼으면 됐어.
야 서폿이야! 내 옆에 좀 있어라.
이거 bottom에 있거든. 야 다 모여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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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여봐.
모여봐 모여봐.
다 와봐 다 와봐. 아무까지 다 와. 아무까지 다 와. 이거 비었다. 미드 비었다. 미드 비었다. 미드 비었다.
부셔 부셔 부셔.
미드 부셔.
가는 중.
자크 뛰는 것만 조심해.
뛰어도 돼 뛰어도 돼 뛰어도 돼 뛰어도 돼 뛰어도 돼.
시야 좀 먹으면서 가렌
나이스! 봐봐.
나이스! 죽여 죽여 씨발 죽여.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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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태 뒤에 빵태.
가렌도 간다. 빵태 가렌도 간다.
판테 왔어.
아 씨발.
저에게
일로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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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나 없어.
와봐.
너무 너무 혼자 한다 지금. 따로 따로.
와봐 죽이자. 죽일만해.
잘했다.
바론 때려도 될 듯?
바로?
아 바로 치자.
해보자 녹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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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여.
오면 싸우자. 죽이고도 싸울 거야 오면.
가볼까?
뺀다, 쟤네 뺀다.
좋다, 깔끔하다.
깔끔하다.
나 텔 있다. 텔 타줄게 싸우면.
음. 타워를 툭툭툭툭 툭툭툭툭 까봅시다.
툭 툭 툭 툭 툭.
툭.
그냥 열겠다. 조심. 어.
나 top, top 밀어, top 밀어, top 밀어. 오지 말고 top 밀어.
어, 밀거야, 밀거야. 어.
툭툭툭툭.
우리 살짝 떨어져서 있어야 돼. 자크 뛴다.
갈게, 가자.
와봐, 와봐.
나이스! 너무 잘해!
나이스!
나이스!
아,
야호!
아니, 나니 뭐고?
아, 나 성장했지!
성장 지렸다? 형 진짜 미쳤다.
혜자 이거 우리가 존나 잘한 듯 혜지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박나니 고혜지랑 박나니 이제 진짜 느낌 있다.
어.
지린다.
아, 어제 고혜지랑 듀오 하길 잘했 듯.
아, 권상윤의 내 대리 이건가 봐.
이렇게 티키타카 해주는 것도 좋은데.
그렇지, 빼면서
아, 이 써주지 저런 거.
Q 어, W Q.
갈게, 가자.
와,
형 비전 안 써도 돼.
와봐, 와봐.
비전 안 써도 돼. 그냥 Q 평 앞비전 W Q 평.
아니
뭐야?
그리고 Q.
너 핵이냐?
어.
그렇지. 그대로 했어 방금.
와봐, 와봐.
비전 안 써도 돼. 비전 안 써도 돼. 그냥 Q 평 앞비전 W Q 평.
아니
뭐야?
깔끔했다.
소름이네?
좋아 좋아해 난 좋아해 난 좋아 난 좋아 난 좋아해.